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몰이 아름다운 수도권에서 국민 포인트로 알려져 있는 강화도 장화리 일몰지를 어제 다녀와서 이 사진을 잠깐 머지않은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보이는 것처럼 요 사진인데요. 지금 해무가 아주 심합니다. 요즘 서울이나 전국적으로 중국 미세먼지가 많이 들어와서 지금 날씨가 아주 안 좋은 상태죠. 그래서 노을 사진을 찍을 때 항상 그 저쪽에 해무나 이 미세먼지로 인해서 낙, 좋은 낙조를 보기는 쉽지 않은 때입니다. 어제도 마찬가지였던 날인 것 같아요. 미세먼지가 아주 많은 그러한 날이었었는데, 지금 저 보이는 저 섬, 예, 조금 있으면 아마 지도에서 그 이름이 있던데, 그 섬 저 사이에 로 지는 오메가 사진이 가장 찍고 싶어하는 아마 촬영자들의 예, 바람일 거예요. 그러나 찍기는 그 쉬운 날은 아닌데, 저도 여러 해 동안 여기 가서 이, 예, 오메가 사진은 다 한 번만 딱 찍었습니다. 우연하게 오메가 사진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여러 번 갔어도 오메가는 거의 보기 힘들고, 요런 정도의 사진은 쉽게 찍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이미 아래 보면은, 아래 보면은 지금 해무 속으로 해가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바로 한 이, 삼 분 뒤에는 이것이 아마 없어질 겁니다. 이것은 어제 촬영한 사진이에요. 겨울만 찍을 수 있는 곳인데, 지금 어제가 이월 십일일인데 아직도 화각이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한 열흘 정도, 한 보름 정도는 여기서 아마 촬영이 가능한 거라고 생각이 되고, 어제 날씨가 그리 추운 날은 아니었는데, 예, 많은 토요일 날이나 많은 관광객들이 지금 일몰을 보러 왔는데 출사를 온 사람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어제 주말이어서 그 관광객들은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 위치를 한번 살펴볼게요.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잘 알려진 그러한 곳이기도 하고, 일몰 사진의 뭐 수도권에서는 국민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지도를 좀 네이버 지도에서 찾아봤는데요. 예, 주소가 여기 나와 있죠. 예, 강화군 화도리 장화리 천사백이십칠 이렇게 나오네요. 주차장이 여기 있고, 예전엔 주차장이 없었습니다. 지금 요 촬영지가 이곳인데, 예, 요 대섬이라고 되어 있네요. 대섬, 대섬. 요 위치에서, 요 위치에서 이렇게 대섬을 보는 거죠. 대섬을 이렇게.
자, 이것을 위성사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위성사진이 이렇게 보이는데 요 섬이 아까 보여진 그 사진에 나오는 섬입니다. 여기 이제 돈대가 여기 있어서 돈대가 가는 길인데 이곳에서 올라가서 돈대로 가는 길이 있고, 주차장에 차를 놓고서 이 길을 따라서 갈 수도 있고, 이 차를 직접 가지고 들어간다고 하면 이곳에 차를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차가 한 네 대 정도 세울 수 있는 그러한 곳이고, 여기서 만약 차가 미리 온 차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으면은 후진으로 여기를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요 주차장에 놓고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좋아요. 그 거리 뭐 한, 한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요 길이죠. 요 길을 잘 정비해서 여기 개울인데 요 앞에 개울에 다리를 지금 놨어요. 그래서 요 길을 바로 따라서 쭉 가면 여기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나와, 여기서, 여기서 나오는데 나와서 이 길을 따라서 들어갈 수도 있고. 수도권에서 일몰이 아름다운 강화 장화리입니다. 자, 지도를 살펴봤고요. 자, 어제 찍은 사진을 이제 보겠습니다. 지금 이 방을 만들어서 지금 해놨는데, 예, 지금 예, 브릿지에서 옮겨놨어요. 브릿지에서 이걸 보고 있는데 이렇게 다섯 장을, 다섯 장을 지금 묶어놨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나는 예, 일몰 사진을 찍거나 일출 사진을 찍을 때 예, 그라데이션 필터 같은 것을 쓰지 않습니다. 쓰지 않고 노출자 브라켓 촬영을 주로 하는데, 어제는 브라켓을 한 스탑으로 다섯 컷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사진이라면 요 사진이 아마 정상적인 거예요. 요 사진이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아마 이거 쭉 가면은 마이너스 일 아니네요. 자, 요게 정상적인 사진 같네요. 요게 정상 플러스 마이너스 일, 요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네요. 이것은 플러스 이. 그래서 제로를 중심해서 마이너스 한 스탑, 마이너스 이 스탑, 또 위로는 뭐 플러스 일 스탑, 플러스 이 스탑. 그래서 이런 다섯 컷이 찍히게 됩니다. 이거 마찬가지예요. 시차가 있어서 이것은 좀 전의 사진이고, 요 뒤에 지금 다섯 컷 모아놓은 거, 요 사진은 지금 해무 사이로 지고 있는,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늘 나는 일출과 일몰은 이렇게 브라켓 촬영을 해서 머지 작업을 통해서 사진을 만들어낸다고 하는 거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고, 그 머지하는 과정까지만 오늘 두 번에 걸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다섯 장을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다섯 장. 다섯 장 선택하고 이것을 그냥 바로 여기서 우클릭해서 어디로 가느냐, 카메라 로우로 갑니다.
에이씨알이죠. 이것은 브릿지에서 들어가는 에이씨알입니다. 에이씨알은 포토샵에서 들어오는 에이씨알과 브릿지에서 들어가는 에이씨알이 있는데 에이씨알은 조금 다르다고 그랬죠. 예, 보면 예, 이 브릿지에서 들어가면 crop도 할 수 있고 또 색수차 제거나 렌즈 profile을 선택을 해서 렌즈의 특성을 살릴 수도 있는데 포토샵에서 에이씨알을 넘어오게 되면은 이 crop이라든가 예, 렌즈 profile 같은 것을 여기서 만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 거면은 그것은 이미 포토샵에 예, 그 crop이 있고 렌즈 profile이라고 하는 것이 필터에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에, 브릿지에서 가는 에이씨알과 포토샵에서 오는 에이씨알은 이런 차이가 있다고 하는 거. 자, 이렇게 불러왔으면은 컨트롤 A에서 모두 선택을 하고 바로 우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 팝업 창에 Merge to HDR 파노라마, HDR 파노라마 있는데 여기서 에이치디알로 merge를 한다 선택을 합니다. 자, 이 창은 미리 보여주기 창이에요. 미리 보기 창. 여기 preview로 되어 있는 HDR merge preview. 그래서 미리 보기입니다. 요런 상태로 merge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merge를 선택, 오케이입니다. 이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디엔지 파일로 하나가 저장이 되고 불러온 파일 바로 옆으로 저장이 돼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지금 처음 할 수 있는 게 수평이 지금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는 수평을 잡을 수가 있죠. 이렇게 지금 수평 선택을 하고 여기서 straight, straight를 클릭을 한 다음에 요 straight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놓고 수평선을 이렇게 맞춰서 맞추면은 수평이 잡힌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edit로 와서 이제 여기서 에이씨알이 포토샵에서 오는 에이씨알과 브릿지에서 오는 에이씨알이 다르다고 그랬죠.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이 optic, 이 광학에서 바로 이겁니다. 예, chromatic이라고 하는 요 색수차를 제거할 수 있는 요 체크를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눈으로 보이기는 색수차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데 그냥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고 여기서 렌즈 profile, 렌즈가 어떤 렌즈로 촬영을 했냐. 자, 이렇게 하면은 렌즈 특성에 맞게 찾아주는 거죠. 이것은 칠공이백이라고 하는 것을 좀 이백 밀리미터로 찍은 사진입니다. 칠공이백 망원 렌즈로 이백 밀리미터를 당겨서 찍은 사진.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는 뭐 또 이제 더 할 수 있는데, 예, 여기서는 일단 요 상태를 한 여기까지 한 다음 여기서, 여기서 오픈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포토샵으로 가게 되는데, 포토샵을 오지 않고 이 브리, 여기서 에이씨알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조금 지난 시간에도 얘기한 것처럼 포토샵에서 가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냐 하면은 여기서 여기서 자, 하나 복사를 하고 컨트롤 시프트 A 하면 바로 이렇게 에이씨알로 이렇게 오게 되는데, 에이씨알로 오는데 여기서 여기서 보정을 이렇게 한 다음, 음? 보정을 한 다음에 오케이 해서 오면은 여기서 끝난 거예요. 다시 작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예, 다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것은 다 삭제를 할게요. 지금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재보정을 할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자, 삭제하고 다시 하나 컨트롤 J를 할게요. 원본 사진이죠. 자, 요것을 재보정을 하기 위해서 요 복사된 사진을 우클릭을 해서 Convert to Smart Object로 만듭니다. 고급 개체화죠. 한글 버전에서는 고급 개체화로 만든 다음에 이것을 에이씨알로 가는 겁니다. 컨트롤 시프트 A. 자, 이렇게 왔죠. 이제 여기서 이제 보정을 하면 됩니다. 아까 렌즈 프로파일을 이제 아까 찾아준 상태고 또, 어, 수평으로 잡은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서 밝기라든가 이러한 것을 조금만 조정을 해 볼게요. 나는 오토도 많이 써요. 오토. 자, 오토. 지금 여기 지금 예, 기본으로 오토에서 오는 저거네요. 지금 요 파랗게 보이는 것은 여기에 지금 밝은 영역, 어두운 영역을 지금 예, 여기 예, 클리핑 경고창을 여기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뜨는 거예요. 이것을 만약 하게 되면 없어집니다. 이 파랗게 보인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요 부분이 색상 정보가 지금 날아갔다 이런 소리예요. 이것은 요 블랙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날아간 정보가 살아난다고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맞춰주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요 상태는 뭐냐? 이 밝은 부분이 색상 정보가 너무 밝아서 지금 예, 예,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경고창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요 정도는 보는 괜찮아요. 자, 이런 정도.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밝기를, 요것은 좀 큰 사진이라고 그랬죠. 요거 좀 아까 조금 바로 뒤에 할 것은 조금 내려와서 반쯤 가려져 있는 사진인데, 이 정도면은 요걸 클리핑을 풀어 볼게요. 풀고서 이 상태에서 대비도 살짝 좀 줘, 줘볼까요? 주고, 여기서 텍스처를 올려서 그래서 좀 선명도를 조금만 더 주겠습니다. 주고, 자, 여기서 vibrance 활기라고 이제 한글 버전인데 색상을 이렇게 한번 올려보고, 또 saturation 채도도 올려서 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살짝 뺄 수도 있고, 어디까지 하느냐 하면은 이것은 예, 작업하는 사람의 기호에 맞게 하면 된다고 하는 거. 자, two click하면 여기서는 에이씨알에서는 항상 two click하면 제로예요. 항상 원위치로 가게 됩니다. 이것도 해볼까요? Two click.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two click하면 되돌아간다는 거. 자, 요 활기를 살짝 올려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예, 여기에 렌즈라든가 이런 이제, 이제 백 퍼센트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뭐 거의 뭐 보이진 않는데, 않는데 여기 지금 먼지 같은 게 보일 수가 있어요. 지금 내가 어제 보니까 렌즈에서 밖에 여기도 있네요. 이러한 것은 이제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제거하는 방법을 지난 시간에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여기 지금 때가 보이죠? 이렇게 보이는 거, 이런 것을 찾아서 여기도 많이 있네요. 여기 렌즈에 있는 좀 때가 껴서 이런 거. 보통 사람들은 렌즈 똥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보이죠? 자, 요것은 요겁니다. 요거. 에, 힐링, 힐링 브러쉬가 여기도 있어요. 포토샵처럼 요걸, 이것을 에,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에, Visualize Spot이란 스팟 여기 체크를 하게 되면은 그 때들이 이렇게 보여요. 지금 보이는 것이 때입니다. 이렇게 있는 거 흑백으로 만들면 이렇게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좀 여기인데 지금은 이걸 갖다 클릭만 하면 이제 여기 지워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은 꺽쇠 괄호로 크게 작게 할 수가 있다. 자, 적당히 한 일 점 오 배 정도 큰 게 좋아요. 이렇게 조금 더 키울게요. 자, 이 정도에서 자, 한번 클릭해 보세요. 클릭 바로 없어지죠? 이렇게 클릭, 클릭. 지금 렌즈에 무슨 때를 뭐 잡티 같은 것에 쏘는 이러한 것을 아주 쉽게 이렇게 없앨 수 있다. 자, 이제 좀 키울게요. 요 지금 키워서 요 태양 안에도 좀 때가 보이는데 이런 거는 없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먼지도 다 제거를 했어요. 다시 이것을 풀게 되면은 이제 깨끗한 사진으로 되돌아오죠. 자, 이렇게 하고 다시 Edit로 이제 갑니다. 여기 가서 뭐 더 할 게 있나? 이제 여기서 뭐 또 한다면 sharpen을 한번 좀 줘볼까요? 여기서 어, 커브 대비를 주는 거고, 요 디테일에 가서 sharpen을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Sharpen 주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여기 나오는 수치, 이 sharpening이라고 해서 이것을 움직이면 나오는 수치, 이것을 amount 값이라고 했는데 amount 값 사십칠, 아 사십칠은 이 사진 전체에 지금 영향을 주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일부만 주고 싶을 때 Alt 키를 누르고 마스킹, 마스크를 누르면 이렇게 흰 바탕이 보이게 되는데, 이 흰 곳은 지금 amount 값 사십칠 적용되는 부분이라고 그랬죠. 이것을 오른쪽으로 옮기면 이렇게 흰 부분과 검은 부분이 나뉘게 됩니다. 흰 부분은 amount 값이 적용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 가장자리, 태양의 가장자리, 수평선의 가장자리, 섬의 가장자리 이런 데만 sharpen을 주고 다른 데는 주지 않겠다고 하는 그러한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주면 돼요. 그러면은 요 정도, 요 가장자리 같은 데만 sharpen이 들어간 거예요. Sharpen이. 전체를 주면은 이런 데 이제 노이즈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노이즈가 생길 수 있거든요. 여기서 노이즈도 한번 볼게요. 자, Alt 키를 누르고 noise reduction, 흑백이죠. 지금 거의 깨끗한데 살짝만 이렇게 올려서 이제 이걸 확대를 해서 볼까요? 자, 이렇게 이 상태보다는 올리면 눈으로 보여요. 이렇게 저 없어지는 정도가. 그래서 아주 살짝만, 완전히 없어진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선이 이 블러 현상이 생기는 게 있어서 적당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시 컨트롤 O, 컨트롤 O가 아니라 컨트롤 제로입니다. 컨트롤 제로. 좀 여기 뭐가 이상해 보이는 요거는 나만 보이는 거네요. 자, 컨트롤 제로. 자, 이렇게 해서 요건 요 정도 해보겠습니다. 색온도는 다음 단계에서 만져보고 요것은 마치고, 자, 오케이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에이씨알에서 보정을 다 한 겁니다. 자, 요 스마트 오브젝트를 아까 한 다음에 카메라 로우를 갔다 오면 여기서 재보정이 된다고 그랬죠. 여기서 요 카메라 로우 필터가 하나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two 클릭을 하면은 좀 전에 작업한 내용을 다시 가서 다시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 그대로 작업 내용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에이씨알에서 바로 하지 않고 포토샵에 가서 스마트 오브젝트로 한 다음에 에이씨알에 와서 작업을 하면은 이와 같이 다시 잘못됐을 때 다시 보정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컨트롤 시프트 E 한 다음에 이것을 컨트롤 시프트 S 해서 저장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걸 갖고 갈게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다섯 카트, 여기 다섯 가지입니다. 이것은 앞에 사진보다는 한 조금 늦게 왼쪽으로 지금 해가 지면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지기 때문에 예, 지금 카메라가 왼쪽으로 옮겨가면서 찍은 거예요. 조금씩 몇 미터씩 옮겨가면서 요 위치에 놓고 찍으려고 계속 옮겨가는데, 이제 여기서 아래까지 계속 간다고 하면 더 옮겨가면 더 찍을 수가 있는데, 이미 여기서 보는 것처럼 예, 태양이 지금 해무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서 더 이상 촬영이 이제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지금 들어가고 있는 요 사진을 한번 가지고 이것을 머지를 해보려고 해요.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고 우클릭을 해서 Camera Raw로 갑니다. 에이씨알로 가죠. 자, 빨리 하겠습니다. 컨트롤 A에서 모두 선택을 한 다음 마우스 올려놓고 우클릭, 어, 우클릭해서 HDR Merge로 선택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기서 이제 머지를 선택을 하면 디엔지 파일로 하나 저장이 된 다음에 이게 이제 되는데, 이번에는 저기 포토샵으로 가지 않고 여기서 한번 끝내 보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어, 여기서 끝내서 여기서 저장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작업은 똑같아요. 같은데 하나 포토샵으로 갔다 에, 스마트 오브젝트로 오면은 다시 재보정을 할 수 있고 수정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보정된 것은 수정이 불가능하다고 그랬죠. 여기서 되는 데까지 한번 완전하게 여기서 끝내고 바로 여기서 저장을 하는 과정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에이씨알이죠. Camera Raw입니다. Camera Raw. 자, 먼저 아까 여기 잡티가 많이 있었죠. 자, 그래서 힐링 브러쉬를 선택을 해서 지금 이런 상태로 만들어서 Visual, <clears throat> Visualize Spot이라는 걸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서 먼저 잡티를 제거를 하고, 자, 지금 이 태양 가운데에도 이 잡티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지워줄게요. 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먼지, 아, 여기가 또 하나 있네요. 자, 먼지 제거는 예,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이것을 풀어서 컨트롤 제로 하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예, 잡티 제거는 다 된 거예요. 이제 수평을 맞춰 볼게요. 수평. 자, 크롭을 선택한 다음에 Straighten이라고 하는 요 툴을 선택을 하고 바로 수평선에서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래서 수평을 맞추고 엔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수평이 맞은 상태고, 아까 옵틱에서 옵틱 광학이죠. 광학에서 색수차 제거와 렌즈 프로파일을 선택한다고 그랬죠. Lens correction profile. 자, 그래서 칠공이백 이백 밀리미터로 당긴 사진이기 때문에 이백 밀리미터 렌즈 프로파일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 할 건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다른 거 이제 하고 싶다고 하면은 다른 보정을 조금 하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동으로 좀 아까 선택이 안 눌렀기 때문에 지금 오토를 제로 상태고 오토를 해본 상태예요. 좀 여기서 더 하고 싶다면은 대비를 높인다든가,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텍스처를 약간 올려주는 겁니다. 올려주고 여기서 헤이즈 뭐 없습니다. 헤이즈를 헤이지 헤이즈를 올리면은 살짝 이렇게 예, 여기서 예, 해무에서 오는 이러한 뿌연 빛을 약간은 이렇게 제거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많이 올리면은 변화하죠. 자, 이렇게 하고 색을 조금 더 줄게요. 자, vibrance 활기죠. 활기를 올려서 색을 이렇게 더 화려하게 좀 주고 채도도 살짝 올려주겠습니다. 또 이게 싫은 사람은 반대로 살짝 빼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자, 요 정도 이런 마이너스 육까지 좀, 좀 빼줬네요. 빼주고 여기서는 색온도를 좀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색온도, 자, 오늘은 약간 푸르고 보랏빛, 자, 이러한 이러한 칼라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에, 색온도를 살짝 만져서 이러한 사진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여기서 베이직 말고 뒤에 가서 여기 이제 color grading이나 칼라 믹서에서 요, 요거, 이, 이, 요 바가 있죠? 에, 툴, 툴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내려주고 할 수가 있다. 이런 거. 자, 이 보정은 과하면 안 됩니다. 어, 얼마만큼 보정이냐? 한 것처럼 안 한 것처럼, 한 듯 만 듯 한 보정이 가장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눈에 띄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색상이 너무 틀어지고 다른 사람이 보기에 아, 너무 과하다 하는 것을 금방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정은 가장 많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처음 사진을 접하는 사람들은 보정한 사진은 사진이 아니다 이런 생각도 가지게 되고, 또 어, 그러나 이 보정을 포토샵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또 이 포토샵으로 약간의 사진을 보정을 하지 않으면은 세수하지 않고 밖에 나온 기분, 화장을 하지 않고 밖에 나온 기분, 이러한 기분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포토샵으로 약간의 보정을 하게 됩니다. 이 사진은 여기서 보정이 맞춰진 거예요. 여기서 오픈하게 되면 포토샵으로 가는데 포토샵을 가지 않고 여기서 끝내겠다. 요겁니다. 여기 이제 저장이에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떤 파일로 어떻게 저장할 것이 하는 선택이 되고, 저장하는 세이브 위치가 있어요. 위치를 여기서 이제 예, 예, 만들, 예, 맞춰주면 돼요. 여기서 폴더를 그냥 찾으면 돼요. 여기서 지금 여기서 에, 데스크탑에 이제 가져온 파일이 선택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저장하는 파일이 있다고 하면은 나는 항상 뒤에 쭉 보면은 제 아래쯤에 저장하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어서 자, 여기 보정, 보정에서 연도별로 쭉 되어 있는데 요 이전 거는 좀 다르지, 좀 백업이 된 상태고 십칠 년도부터 좀 여기 이어져 있네요. 이제 여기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후 이십삼 년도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서 선택을 하고 하면은 선, 그 방으로 들어갑니다. 어떻게 들어갈 것이냐? 제이피지 파일 여기 있죠? 제이피지로 것이다. 여러 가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티프냐 뭐냐? 티프, 디엔지, 어? 제이피 압축 파일이고 티프로 주는 것도 좋아요. 티프. 그런데 용량이 아주 커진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압축되지 않은 파일이거든요. 근데 예, 나도 한참은 티프 파일을 저장을 많이 했었는데 요새 용량 관계로 요새는 이제 거의 제이피지로 하고, 나중에 꼭 필요하다 하면은 그 파일을 원본 파일을 다시 불러서 다시 만지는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급은 어떨 것이냐, 팔, 구 있는데 항상 최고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십에서 십이 가장 큰 파일로 하는 거예요. 큰 파일. 또 다른 거는 크게 만들 게 없습니다. 팔 비트, 뭐 어도비 알지비, 예? 스페이스 어도비, 어도비 요 좋아요. 어도비 에스알지비냐 어도비 알지비냐인데 그냥 어도비로 작업할 때 어도비 좋습니다. 나 출력할 땐 에스알지비로 하게 돼요. 나중에 에, 카메라를 설정할 때도 촬영할 때는 어도비를, 어도비 알지비를 선택해서 촬영을 하고 작업할 때도 하고 저장할 때는 에스알지비 내지는 출력할 때 에스알지비로 출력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이브 하게 되면 그곳에 저장이 됩니다. 자, 여기도 이제 다시 돌아갈게요. 자, 포토샵으로 가볼게요. 왜냐면 마무리 짓기 위해서. 자, 아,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보정을 했습니다. 자, 요 사진, 요 사진은 요거는 색온도를 지금 살짝 만진 사, 상태고, 이것은 색온도는 만지지 않고 다른 보정을 한 사진입니다. 요 앞에 있는 요 사진은 색온도 만지지 않았다고 했죠. 요 사진은 포토샵에 넘어와서 스마트 오브젝트 고급 개체화를 한 다음에 에이씨알에 가서 작업한 사진입니다. 이것은 포토샵에 넘어오지 않고 에이씨알에서 잡티 제거, 수평 맞추기, 색온도 조정, 또 어, 이것은 모든 보정을 여기서 마친 상태로 바로 저장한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 포토샵에 와 있는 것은 지금 이 사진을 비교해 보기 위해서 여기 다시 온 거죠. 오늘은 수도권의 명, 일몰 명소인 강화도 장화리 일몰 사진을 어제 촬영한 것을 가지고 간단하게 머지않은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